했는데. 아, 그리고 아빠가 오셔가지고, 아빠가 어제 오셨거든요. 그래서 저 아까 그 어제 방송 중에 막 붕어빵도 먹었잖아요. 그래서 아빠랑 오늘 점심에 이제 삼겹살을 먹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삼겹살을 먹었는데요. 끝입니다. <laughs> 삼겹살 먹은 걸 자랑하려고 한 말이에요.
23개월 감사함에.
아, 범인님 <laughs> 그런 감사님 감사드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맞다. 엄마한테 전화가 왔거든. 그러니까 아빠랑 이제 집에서 딸기를 먹고 있었어. 그러니까 삼겹살 먹고 이제 후식으로 집에서 딸기를 씻어서 먹고 있었다. 근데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이제 막 아빠랑 엄마랑 막 얘기를 하다가 이제 아 바꿔줄까? 해가지고 날 바꿔줬어. 그래서 아 엄마 이러는데 어, 밥은 잘 챙겨 먹고 있고 막 그래서 응, 잘 먹고 있지. 그래서 뭐 먹는 거는 잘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래서 음 잘하고 있지. 막 하고 있는데 엄마가 갑자기 이러는 거야. 방송 힘들지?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해 이러는 거야. 근데 딱 생각이 난 거야. 아, 내 유튜브 봤구나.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게 약간 이제 방밍아웃을 당한 후로 약간 이제 가족들이 내 걸 본다는 생각을 약간 머릿속에서 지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걸 자꾸 생각하면 의식하게 돼서 뭔가 내가 방송을 제대로 못할까봐 뭔가 약간 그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우고 살아, 평소에. 평소에 좀 지우고 살다가 내가 매일 단 영상을 올리고 그냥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엄마한테 전화를 받고 나니까 아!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헉, 엄마, 내 유튜브 그 영상 봤구나 했단 말이야. 그랬더니 아, 봤대. 그래서 아이씨 부끄러운데 아 그거 왜 보냐. <laughs> 막, 아 너무 부끄럽다. 그거 왜 봤냐. 막 이랬단 말임. 그래서 그게 좀 부끄럽고 엄마가 막 많이 걱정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엄마 근데 그거 한 달 전이야. 지금은 괜찮아. 다 무시하고 있어. 이랬는데 어 너가 막 어 그런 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다 무시하고 하라고 막 그러는 거임. 근데 뭔가 울컥. 뭔가 엄마를 걱정시킨 것 같아서 그래서 아 그래서 뭔가 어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 음. 그래서 엄마한테 아 너무 신경 쓰지 마. 나 이거 괜찮아. 한 달 전 일이고 이젠 괜찮아. 이제 무시할 수 있어. 막 그래서 막 어? 그놈들이 어 그렇게 막 어 또 그러면은 또 막 괜히 더 좋아서 그러니까 그런 무시하고 막 신경 쓰지 마. 막 이래가지고 알았어. 걱정하지 마. 이제 안 그래. 해가지고 그래. 어 우리 딸 화이팅이야 해서 응, 응, 엄마도 화이팅이야. <laughs> 이러고 끊었는데 뭔가 어, 기분이 싱숭생숭하더라고.
와, 반면.
아, 리네님 구독 감사님 감사티 고맙습니다. 뭔가 좀 싱숭생숭했어. <laughs> 음냐.
아, 곰플레이어님 구독 감사링 감사띠 고맙습니다.
감사링 감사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물 먹고 다리 쭉쭉. <laughs> 고래다. 귀여워. <laughs> 오지게 물 잘 먹네. 고양이들이 물 잘 안 먹어가지고 그거 되게 집사들이 고민이라던데. 얜 잘 먹네. <laughs> 귀여워. <laughs> 왜 저러면서 가, 이씨.
화팅화팅.
아, 그나마 파당님 구독 감사링 감사띠 고맙습니다. 컴온! 컴퓨터를 살 땐 컴온. 추천 스트리머는 탬탬버린.
위자가 사망하셨습니다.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세요.
에?
수직 손잡이.
<laughs>
아이고.
수지 선장님 의자 왜 저래?
뭐야? 너 고릴라 변장 안 했어?
고릴라는 변장했어. 이번엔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어?
네가 뚱이면 쟨 누구야?
그럼 넌 누구야? 아이씨. 트로피칸. 오!
테마 안녕하세요.
아이. 아, 지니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했다.
오! 우와, 보석 4개 나오면 좋은 거 아니야?
그만해.
전화 물결표 어이가 없으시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어이가 맞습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채무채무버린 탈출에 보태봅니다.
아, 오바나 샴페인님 10,000원 달랑달랑 감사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마! 그만 자랑해 나한테! 제발 그만 볼 거야! 그만해. 씩씩. 아, 잠깐만, 이거 응? 저 어떻게 쳤어? 저 저렇게 나오면 난 안 눌리던데? 와, 손 움직이는 거 봐, 님들 봐봐. <laughs>
216 BPM.
와, 뭐야?
내가 꼭 제대하고 적금 깨서 다음엔 300만 원을 줄게요.
거의 핸드폰 매너 모델.
으앙.
뭔 소리야? 군인 사 먹어. 아니야. 아, 3,000원 고맙습니다. 적금 깨지 마. 에이.
탬탬님 오늘 매일단 영상 봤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님, 만원원, 찰랑찰랑, 감사링, 감사합니다.
왠지 죄송하네요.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맞아, 그 유튜브 올리고 유튜브 시청자분이 나 방송 안 킬 때 후원 이렇게 막 <laughs> 3만원, 3만원 이렇게 쏘시고 이렇게 편지 쓰셨더라고. 감동스. <laughs> 뭔가, 그리고 트위터에도 썼는데 그 메일단 사건이 한 달 전이거든요, 벌써. 한 달 전인데 이제 방송에서 그날 이렇게 메일단 얘기를 하고 방종한 다음에 응원 메일이 막 우다다다다다 왔단 말이야. 엄청 많이 왔어요. 막 2페이지씩 오고 그랬어. 근데 이제 생방송을 안 보고 유튜브만 보시는 분들이 이제 유튜브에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어제 올렸더니 이제 어제 업로드를 기점으로 메일이 또 2페이지가 <laughs> 응원 메일이 두다다다다다 해가지고 뭔가 웃긴 거야. <laughs> 아, 뭔가 너무 귀여운 거임. <laughs> 아, 뭔가 너무 귀여운 거임. <laughs> 이제 저분들은 이제 생방을 안 보니까 저런 일이 있었는지 이제 영상이 오기 전까지 몰랐던 거잖아. 그래가지고 근데 그 와중에 응원 메일 사이에 그 메일단의 첫 번째 주인공분이 메일을 또 보내셨더라고. 트위터에도 썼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제 그냥 뭔가 너무 짠해가지고 그냥 이제 뭐 그러니까 막 멘탈이 흔들리는 게 아니고 그냥 뭔가 <laughs> 내가 봤을 때 중고딩 같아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저게 중고딩이 아니면은 그거는 그거대로 좀 슬플 것 같고, 메일이 왔는데 <laughs> 너무 귀여운 거야. 그러니까 제가 말했죠. 그 첫 번째는 이제 매니저랑 싸운 분인데요. 매니저랑 싸우면서 자기 귓속말을 캡처하느라고 본인의 아이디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그분의 아이디랑 닉네임을 알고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검색을 해봤어. 그랬더니 아이디를 삭제했더라고. 내가 알고 있다 그랬더니 닉 세탁을 하려고 아이디를 삭제했나봐. 그래가지고 아유 그렇게 삭제까지 할 일인가 싶었는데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의심인데 제가 그분의 아이디랑 닉네임을 알잖아요. 근데 뭐 그분이 저한테 구독 메시지를 안 띄우고 그냥 몰래몰래 구독만 하신 그런 인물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제 기억에 구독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laughs> 제가 그 아이디와 닉네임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이건 그냥 의심이에요. 이건 그냥 의심인데 확실하진 않은데 만약에 구독을 했다면 제가 방송을 안 켰을 때 몰래몰래 갱신을 하지 않고 구독을 하셨다면 모를 수도 있긴 해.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럴 인물로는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런 메일을 보낸 사람이 저렇게 본인이 구독했다는 걸 표출하지 않고 내세우지 않고 관심을 끌지 않고 조용히 구독을 했을 리는 없거든? 내가 봤을 때? 저렇게 메일로 표출을 하는 사람이 구독을 그렇게 구독에 그렇게 돈에 예민한 사람이 갱신을 안 할 리가 없어. 근데 내가 생각해봤을 때 그냥 구독을 안 하고 구독을 했다고 말을 해야 나한테 좀 타격이 있고 뭐 상처를 주려고 그렇게 일부러 말을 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그래서 내가 환불해준다고 했을 때도 사실은 환불 받을 게 없으니까 됐다고 한 것 같아. <laughs> 여기 킹리적 가십인데 내가 아 이번 달 거 환불해드릴게요 라고 했을 때 됐어요 라 그랬거든요. 내가 봤을 땐 환불 받을 게 없으니까 됐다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나 이거 뭔가 알면 알수록 너무 웃긴 거야. <laughs> 그리고 얘가 나한테 뭐라고 보냈냐면, 님, 키키. 유튜브 보고 있는데 갑자기 새 영상이 떠서 봤더니 제가 보낸 메일로 컨텐츠를 뽑으셨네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이 사람은 나한테 관심이 없는 척하면서 내 유튜브 영상을 꼬박꼬박 잘 챙겨보고 있다. <laughs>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이제 필요 없다고, 즐겨찾기 삭제한다고 했는데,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새 영상이 떴대. 갑자기 <laughs> 유튜브에는 하루에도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이 새로 뜨는데 그 중에 내 영상이 갑자기 왜 떴을까요? <laughs> 당연히 본인이 봤던 걸 기반으로 뜨던가 구독을 아직 했다는 뜻이겠죠? <laughs> 그리고 그 다음 줄. 관심 없었지만 궁금해서 그날 다시 보기 봤더니 여기서 알 수 있는 <laughs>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오지게 자신이 관심이 없다고 어필을 하고 있어. <laughs> 진짜 죽도록 어필을 하고 있어. <laughs> 관심이 없었지만 <laughs> 나는 너에게 관심이 전혀 없지만 어쩔 수 없이 봤다. <laughs> 나는 너에게 전혀 관심이 없다. 이걸 알아둬라 라는 말을 온몸으로 표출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날 다시 보기 봤더니 채팅창에서 저랑 같은 생각인 사람들이 많던데 라고 하는데 그건 전혀 모르겠어요. 그냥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laughs> 혼자 지금 자기 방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유튜브만 보는 사람들은 제가 무슨 악성 메일단인 줄 알겠네요. 맞아요. 당신이에요. 왜 말을 해도 알아듣질 못하세요. 당신이에요. 그 악성 메일단이라는 건 당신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본인은 모른다는 게 사실이라니까요. 끝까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당신의 메일이 1부터 10까지, 하나부터 10까지 다 맞는 말이고 정말 틀린 게 없고 다 지당하신 말씀을 한 거라면 도대체 왜 많은 사람들이 왜 저러냐는 말을 하겠어요. 다수가 그러는데 혼자 아니라고 하는 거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 줄, 다른 사람 욕먹이면서 수입 창출 많이 하세요 라고 해서 보통 그 수입 창출이 아니고 그 수익 창출이거든요. <laughs> 그 수입 창출이 아니고 수익 창출이에요. <laughs> 그 수익이에요. 그리고 맞아요. 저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아니지. 그 두 분의 똥으로 인해서 제가 돈을 벌었어요. 이게 얼마나 창조적인 그 창조 경제입니까? 당신들의 그 말 같지도 않은 똥으로 저는 돈을 벌었어요. 정말 감사해요, 그거는. 저는 진짜 정말 그 두 분에게 고마워요. 걔네 둘은 그냥 똥글 썼는데 나는 그걸로 돈을 벌어. 본인들은 돈을 번 게 아닌데 나는 벌었어. 그래서 난 기분이 정말 좋아. <laughs> 그래서 나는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 그래서 맞아요. 저 수익 창출했어요. 근데 본인도 나한테 기분 나쁜 글 지 마음대로 보내놓고 보라고 보냈으니까 저도 보라고 올린 건데 안 되나요? <laughs> 나한테 보라고 보낸 거 나도 남들한테 보여준 건데 안 되나요? 그럼 저한테 메일 보내지 마세요. <laughs> 아니, 무슨 문제라도? 본인이 그렇게 박제당하기 싫으면 저한테 메일 보내지 마세요. 박제 당하고 싶으면 보내세요. <laughs> 아니, 제 맘이잖아요? 본인도 본인 마음으로 저한테 보내셨는데 저는 안 되나요? 뭐 저도 보여주려고 보여준 건데 <laughs> 안 되는 이유라도. <laughs> 네, 그리고 맞아요. 저 수익 창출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방송도 맨날 다른 스트리머랑 합방하면서 날로 먹으면서 유튜브도 날로 먹으려고 하시네. 합방으로 날로 먹으려면 일단 제가 합방을 할 때 마이크 안 켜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다른 분들의 목소리야 <laughs> 다른 분들의 뭔가로 돈을 벌었다면 맞아요. 그건 날로 먹는 거죠. 하지만 <laughs> 저는 말을 많이 해요. 저는 1인분을 해요. 저는 진짜 양심에 손을 얹고 제가 1인분은 한다고 자부해요. 저는 <laughs> 조용히 있지 않아요. 저는 실력이 안 되니까 말이라도 많이 합니다. <laughs> 저는 제 자신이 떳떳해요. 저는 날로 먹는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리고 뭐 날로 먹는다고 생각하면 시청자들이 이 새끼 날로 먹네 하고 방송을 안 보겠지. 굳이 내가 말도 안 하고 합방으로 날로 먹으면은 그 합방하시는 분들의 방송을 보지 제 방송을 왜 보겠어요? <laughs> 그쵸? 제 방송을 왜 보겠어요? 당연히 다른 합방하시는 분들 시청자만 이렇게 늘어나고 저는 빵명이겠죠? 왜냐면 아무것도 안 하니까. <laughs> 말도 안 하고 게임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할 거면은 다른 방송만 보고 내 방송은 시청자가 0명이겠지. 근데 아니죠? 그건 이미 본인의 말이 틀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봤을 때 같이 게임할 친구가 없는 것 같은데 게임은 혼자 하는 것도 재밌지만 친구랑 같이 하면 더 재밌단다. 이거는 보통 뭐 카페 같은 데서도 그 막 뭐 배그 카페 같은 데서 4인 큐를 한다던가 그렇게도 할 수 있어. 근데 나는 같이 게임할 친구들이 있어서 같이 하면 더 재밌어서 <laughs> 계속 합방을 할 거예요. <laughs> 저는 이 같이 게임하는 것에 재미를 느꼈기 때문에 <laughs> 뼈 때리지 말라고? 그래서 저는 게임을 그렇게 계속 할 거니까 제가 합방을 하는 게 그렇게 꼬우시다면 제 방송을 안 보는 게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고 여기서 진짜 활용 정점. 아니면 B님이랑 진짜 사귀는 건가? 물음표 키키. <laughs> 갑자기 <laughs> 갑자기 아무런 말 없이 갑자기 내가 누구랑 사귄대. <laughs> 갑자기 아니 이거 매일 내용이 졸라 웃기다고. <laughs> 갑자기 급발진해서 <laughs> 갑자기 급발진해서 아니면 B님이랑 진짜 사귀는 건가? 물음표 키키 <laughs> 이렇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얘 뭐하는 애지 진짜? <laughs> 하고 이제 마지막 줄. 그리고 B님보다 노래도 못 부르면서 도네로 신청곡 받는 거 좀 에바 아닌가요? 물음표 키키. B님은 채팅창으로 말해도 불러주는데 키키. 이거 님들아 혐청자 종합 세트인 거 아시죠? 스트리머 비교 비하 <laughs> 그리고 막 사귄다고 루머 유포 <laughs> 우결충 <laughs> 아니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한 명이 저렇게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건 전 이 사람으로 처음 봤어요. <laughs> 이거는 완전체예요. 최종 보스예요. 진짜였어요. 제가 봤을 땐 이건 혐청자의 그 바이블. <laughs> 진짜로. 그래가지고 뭐 할 말이 없더라고.
저 비교한 스트리머분도 솔직히 그분의 팬이 아니라 그냥 연맥이려고 그냥 어떻게든 아무나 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리고 저는 항상 말하지만 전 돈으로 신청곡을 받지 않아요. <laughs> 저 맨날 꺽 하잖아요. 저 돈에 한다고 무조건 부르는 룰도 없고 그냥 듣고 싶은데 혹시 아시면 되나요? 약간 이런 개념이지. 난 내가 부르고 싶은 것만 불러. <laughs> 얜 도대체 뭐 하는 애야? 그래서 그냥 답장하지 말라길래 답장 안 했어요. 약속 지켜드렸습니다. 이제 저한테 관심 끄셨으니까 제 트위터도 염탐 안 하실 거고 제 방송 다시 보기도 안 보실 거고 제 생방송도 안 보실 거니까 뭐라고 했는지 모르시겠죠? 네. 인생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탬탬버린.
<laughs> 아, 백구님 구독 감사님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